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제주도 서쪽에 있는 조생종 귤밭입니다. 지금 현재 상태는 이런 상태거든요. 물론 서귀포 쪽에서 하우스 귤이 나오나 지금 노지에서 나오는 귤은 시판되지 않고 있습니다. 10월에 가야 나오니까 그 노지 귤을 속지 마시고 맛있는 귤을 갖다 기다렸다가 드시면 좋겠어요. 지금 오늘이 9월 21일이거든요. 이런 상태로 보면은 조생종 귤은 아직 멀었다는 결론이 나오시죠? 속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맛있는 귤을 드세요.